자, 안녕하십니까. 원효스님의 금강삼매경론 제삼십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어떤 것을 금강삼매라 하는가. 능히 일체법을 깨뜨려서 무열반에 들어가서 다시는 유를 받지 않는 것이니, 비유하면 진여의 금강이 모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의 사상선을 깨뜨려서 나무 없이 말끔히 소멸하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럼 금강륜이란 무엇인가? 금강륜자 능파 일체제불 법무차 무엔이라. 그럼 금강륜이란 능히 일체 모든 불법을 깨뜨려서 막을 것도 없고 걸릴 것도 없음을 뜻한다. 능히 일체 부처님 법을 깨우쳐서 공하고 연기하는 이치를 깨우쳐서 중도의 이치를 깨쳐서 막힐 것도 걸릴 것도 없음을 뜻한다라고 했어요. 아논 차증 파제 불법자 유전 유여 전륜 성왕 윤보 능파 제왕 무불고라 시고 여전 이 금강별이니라 라고 했어요. 자, 원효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원효 스님이 작성한 거니까 내 생각에는 여기서 모든 불법을 깨뜨린다고 하는 것은 마치 전륜성왕이 윤보로, 윤보, 그렇죠? 음, 바로 코끼리 이 전차지요. 이런 걸 타고서 모든 작은 나라의 왕들을 쳐부숴서 다 복종시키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앞에서 두 가지 금강과는 그 뜻이 다르다. 전이 금강 운하별자 유호차별이라. 그럼 앞에 두 금강과는 어떻게 다른가? 여기에는 다섯 가지 차별이 있다라고 했어요. 일자 유별 위여 금강 파곤 금강 파상고라. 첫째는 비유가 다르다. 여금강 삼매는 군대를 쳐부순다고 했고 금강삼매는 산을 깨뜨린다라고 했다. 그러니까 군대를 쳐부수고 산을 깨뜨리는 게 비유가 달라요. 바로 산을 깨뜨리는 건 사상산을 깨뜨리는 거예요.
이자법별이라 전파번뇌 후파제법거라. 둘째는 법이 다르다. 여금강은 번뇌를 깨트린다 했고 금강은 다른 모든 법을 깨트린다라고 해있다. 모든 법을 깨트린다라고 했고 여금강은 번뇌를 깨트린다라고 했어요. 삼자위별이라. 셋째는 지위가 다르다. 여금강은 아직 배워 익히는 학위이고 금강은 더 배울 것이 없는 지위의 무학이라 라고 했어요. 자, 금강은 이미 본성을 찾은 상태고 또 여금강은 아직 뭐예요? 찌꺼기가 남아있는 거예요. 배워 익혀서 본성을 찾아가는 학위이다는 이야기. 자, 사자명별이라. 전명여 금강삼매, 여처명금강유정, 후자직명 금강삼매, 제여급유 소위연자 위현인 과의정이고라. 넷째는 이름이 다르다. 전자 이름은 여금강삼매이고 다른 곳은 금강유정이라는데 후자는 그대로 금강삼매라고만 할 뿐 소위 여나 유가 없다. 이것은 인과 과에 있어서 두 가지의 정이 다르기 때문이다. 자, 정이 다르죠. 인과가 함께하는 것과 여금강, 어, 금강은 과만 하는 것과 인유공영, 과무공영, 손지, 우손지, 이지무이고 우여금강, 취기소분, 상사지이 단파번뇌, 불파여법고라 그랬어요. 인에는 공영이 있으나 과에는 공영이 없으니 비우고 비워서 무위에 이르렀기 때문이다. 무위, 아무것도 찌꺼기가 없는 상태죠. 또한 여금강은 부분적으로 비슷하다는 뜻을 취한 것이니 다만 번뇌만 깨뜨렸을 뿐 나머지 법은 깨뜨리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금강삼매는 모든 법을 깨뜨리는데 여금강삼매는 번뇌만 깨뜨리고 모든 것을 깨뜨린 지위는 아직 이르지 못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에서 무위다. 자, 유위는 생주이멸을 나타내요. 형성됐다, 안주했다, 또 어떻게 돼요? 다르게 멸하여 가요. 그런데 무위는 불생, 부주, 불이, 불멸이에요. 생기는 것도 없고 안주하는 것도 없고 떠나는 것도 없고 다른 것도 아니고 멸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무위예요. 그럴 것이 없어요. 고요적멸에서 온갖 의식작용이 소멸된 열반의 상태를 무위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 자, 원효스님의 금강삼매경론 제삼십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